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체육 시간은 몇 시간일까요? 놀랍게도 우리나라에는 지난 삼십팔 년 동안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체육 수업 시간이 없었습니다. 전체 교과 시간 중 체육 수업의 비중 역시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겨우 평균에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중에 혹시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정규 체육 수업을 했던 기억이 난다면 그건 즐거운 생활 시간이었을 겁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제사 차 교육과정부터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체육, 음악, 미술 교과는 즐거운 생활로 통합되었죠. 이천십오 년 개정교육과정이 시행되고 있는 지금도 통합교육과정으로 즐거운 생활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합쳐서 삼백팔십사 시간, 일주일에 약 여섯 시간, 이 안에서 신체 활동과 관련된 수업이 진행됩니다.
수학, 국어, 가을, 안전한 생활 그렇게 배워요.
아, 가을에서 뭐 배워요?
가을에서요? 만들기, 색칠 하고 카드 이런 것들로 놀기도 하고.
선생님과 보드게임이나 숫자나 이런 걸로 게임을 만들어서 놀아요.
그림이랑 운동이랑 노래랑 그런 거 배워요. 아니면 놀이.
그 중에서 뭘 제일 좋아?
제요? 어, 놀이랑 운동이요.
즐거운 생활 수업에 무엇을 할지는 선생님의 재량에 달려 있습니다. 창의적인 표현 능력을 지닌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도록 돕는다는 교육 목적을 위해 대주제 안에서 다양한 놀이, 표현, 게임 등을 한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대부분 미술 수업과 가까운 표현활동 위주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체계적이고 제대로 된 신체 활동을 위한 체육 수업은 없는 것이죠. 정규 체육 시간이 없는 건 왜 문제인가요?
체육활동을 선생님들의 재량에 따라서 이렇게 하도록 권고는 하고 있는데, 그나마도 미세먼지라든가 시설이라든가 안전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제약 조건 때문에 초등학교 체육활동이 굉장히 줄어드는 그런 추세라고. 성인이 신체활동을 해야 되는 이유와 유아들이나 또는 초등학생들이 신체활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완전히 다릅니다. 굉장히 많은 신체활동을 통해서 성장을 해나가고 발육발달이 자기 나이에 맞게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그런 시기에 체육활동이 이렇게 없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그 방과후 체육이라든가 또는 사교육으로서의 체육을 지금 굉장히 많이.
체육이 의무적인 단독 교과가 아닌 상황에서 초등학교 저학년의 학교 내 신체 활동은 더 축소되어 갑니다.
유치원에서는 체육활동을 하고 있나요? 유아교육 과정인 누리과정에서 추구하는 인간상의 첫 번째가 건강한 사람이며 하루 일과에서 바깥놀이를 포함하여 유아의 놀이가 충분히 이루어지도록 편성하여 운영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깥놀이 활동과 실내놀이 활동 정도로는 유아를 위한 체육활동이 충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중간도 이상의 그런 많이 뛰고 하는 그런 활동들이 직접적으로 뇌의 발달이나 뇌의 기능을 증가시키는 데는 아주 어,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버드에 있는 존 레이티 박사가 운동과 뇌와의 관계성을 이렇게 입증하는 그런 연구를 해봤는데, 대근육 활동을 하면 심폐의 그 기능이 좋아지면서 혈류를 확 돌리죠. 혈액의 움직임에 따라서 영양분하고 산소 공급이 이루어지는데, 두뇌에 이제 혈류 공급이 원활히 되어지면서 시냅스의 연결을 굉장히 공고하게 도와주는 비디엔에프라는 성장인자 단백질이 많이 분비가 된다는 게 지금 연구 결과에서, 그래서 유아 때부터 초등학교까지의 그런 이어지면서 뇌 발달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마음대로 뛰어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체육교사를 초빙해 유치원에서 체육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과거와 달리 체육은 방과 후 특성화 수업으로 분리되어 원하는 사람만 추가 비용을 지불하고 참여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상황이 초등학교 저학년의 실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뛰어다니면 마음이 편해져요.
어, 체육 시간을 더 하고 싶어요. 왜냐면 체육 시간을 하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거든요. 체육을 많이 하면 뭐 운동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나쁜 기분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 체육을 통한 운동 습관화는 아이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최고의 선물이자 자산입니다. 움직이고 싶어하는 것은 아이들의 과업이자 본능이며 행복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유아와 초등학교 저학년의 체육 수업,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요?